멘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상민쌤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멘토쌤들과 함께 집에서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앉아서 하는 운동이 어떻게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자, 하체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상체 근육들에 집중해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운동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집에 요가 매트가 있으면 요가 매트 준비해 주시고, 요가 매트가 없으신 분들은 방석이라도 좋습니다. 자, 바닥에 뭔가 깔고 앉을 만한 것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먼저 스트레칭부터 시작할게요. 자, 오른손 들어서 머리 왼쪽 뒤쪽에 얹어줄게요. 자, 이쪽입니다. 여기를 잡고 대각선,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쭉 눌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왼손 들어서요. 머리 오른쪽 뒤쪽을 잡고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꾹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다시 반대로 오른손 들어서요. 머리 왼쪽, 왼쪽에 두고 오른쪽으로 쭉 당겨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 왼손 들어서 머리 오른쪽, 오른쪽에 갖다 대고 왼쪽으로 꾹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슴 앞에서 양손 깍지 끼시고요. 쭉 앞으로 뻗어줄게요. 자, 뻗어줄 건데 어깨에 힘은 푸시고요. 어깨까지 앞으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후 밀어주세요. 자, 등은 뒤쪽으로 동그랗게 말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상태에서 위로, 손바닥이 천장 향하게 쭉 위로 뻗어주겠습니다. 자, 시선도 천장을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양팔 무릎 위에 얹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어깨 운동 해볼 거예요. 어깨 스트레칭. 자, 먼저 양 어깨를 뒤로 쭉 보내주세요. 자, 옆에서 보면 뒤로 보내고요. 그대로 위로 올려서 또 앞으로 보내고 아래로 보내고 해서 큰 원을 그려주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뒤로 보냈다가 위로, 앞으로, 아래로 한 바퀴, 둘, 자, 뒤로, 위로 최대한 보내고 앞으로 보내고 아래로, 셋, 넷. 자, 이번엔 반대로 가겠습니다. 앞에서 시작해서 위로, 뒤로, 아래로. 시계 반대 방향이죠. 앞으로, 위로, 뒤로, 아래로. 하나, 크게 원 그려주세요. 둘, 셋, 넷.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 양손 어깨 위에 두시고요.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자, 뒤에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큰 원 그려주세요. 어깨는 힘 빼주시고요. 셋, 넷. 자, 반대로 앞에서 뒤로 하나, 어깨 힘 빼고 둘, 큰 원 그려주세요. 셋, 넷. 자, 잘해주셨습니다. 자, 스트레칭은 요걸로 끝이 났고요. 이어서 다른 멘토쌤들의 상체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같이 해볼 동작은 seated toe touch라는 동작입니다. 먼저 seated가 안, 앉아서라는 의미인 만큼 바닥에 편하게 앉아줄게요. 이 상태에서 toe가 어디죠? toe가 여기 앞꿈치잖아요. 우리 앞 발가락을 손으로 쭉쭉 뻗어서 만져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른손으로 할 때는 왼쪽 발을 만져주고 왼손으로 할 때는 오른쪽 발을 만져주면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이 한 세트. 이거를 총 열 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여기까지 모두 잘 따라와 주셨고요. 그 다음으로 이어서 해볼 동작은 seated crunch라는 동작이에요. 어, 이 동작 같은 경우는 허리를 땅에 대고 다리를 든 상태에서 손으로 무릎을 찍어주는 느낌으로 뻗어서 아까, 저, 아까 발 앞꿈치를 찍은 것처럼 찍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두 개가 한 세트로 열 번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안녕하세요. 우석쌤입니다. 이번에 air bicycle이라는 걸 해볼 겁니다. 네, 그냥 앉아서 자전거를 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근육에 자신, 힘이 자신 있는 분들은 머리를 이런 식으로 잡고 상체를 버텨주시고, 자신이 없다 하면은 그냥 땅에다가 팔을 편하게 두세요. 저는 자신이 없으니까 편하게 두겠습니다. 이, 이 상태에서 무릎만 살짝 들어주어서 발이 땅에 닿지 않게 들어 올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은 펴고 한쪽 무릎은 굽혀주세요. 이거를 번갈아 하게 되면 우리가 자전거를 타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 그러면 이 동작 저와 함께 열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게 할게요. 무릎 들어주고 하나 펴고 하나 접고 이거를 반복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십 초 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준쌤.
시연쌤입니다.
어, 이번에 저희가 해볼 동작은 팔을, 팔을 이렇게 쭉 뻗은 상태에서 진행하는 동작을 이렇게 해볼 건데, 어, 먼저 팔을 양쪽으로 쭉, 쭉 뻗어주시고 이렇게 어깨를 한번 쭉 올렸다가 숨을 뱉으면서 후 하면서 최대한 끝까지 쭉 뻗은 이, 이 자세에서 시작을 할 건데, 먼저 풍차 돌리기, 풍차 돌리기라고 해서 풍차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것처럼 저희 팔을 위, 앞, 아래, 뒤, 위, 앞, 아래, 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천천히 돌려줄 거예요. 이때 여기 어깨랑 승모 쪽에 힘을 많이 주셔서 이런, 이런 자세가 아니라 아까처럼 힘을 쭉 뺀 상태에서 팔을 벌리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힘이 좀 들어가는 것 같으면 다시 후 내뱉고 돌리고 이런 식으로 열 번, 열 번 한번 돌려볼게요. 자, 다시 어깨 들었다가 풀어주고 시, 위에부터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뒤로, 뒤로 돌려볼게요. 뒤로 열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다음 동작은 이제 멱살 잡기라고 해가지고 아까, 아까랑, 아까랑 똑같은 자세에서 등에다가 힘을 확 주고 이 팔꿈치를 여기 옆구리를 찍는다는 생각으로 쭉, 쭉 짜줄 거예요. 우리 치현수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뒤에서 여기 이쪽 근육이 쭉 당기게 쭉, 쭉 당겨줄 거예요. 내려오실 때 등에다가 힘을 꽉 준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이 어깨에는 힘 빼고 등을 힘 꽉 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쪽에 자극이 올 수 있게끔 이번에도 열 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쭉 펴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여기 어깨가 있으면은 약간 여기 뒤쪽 어깨에 근육을 쓰는 운동을 할 거예요. 이거, 이 동작은 약간 새, 새가 날개짓을 하는 동작과 비슷한데요. 우선 우리가 아까 이렇게 팔을 쫙 폈으면은 이번에는 살짝 아까보다 조금만 여기 한 옆구리 정도까지만 손을 내려주세요. 그리고 팔을 쭉 편 상태로 이게 뒤로 쫙 갈 수 있는 데까지 쫙 폈다가 그다음 다시 앞으로 왔다가 뒤로 쫙 갔다가 하는, 이걸 빨리 하면 약간 새가 날개짓을 하는 동작처럼 이 동작을 할 거예요. 이때 여기 뒤쪽 어깨와 여기 날개뼈 근육이 쓰일 거예요. 그러니까 새가 날개짓을 하잖아요. 우리도 여기 날개가 있다 생각하고 이 근육들을 쓰는 겁니다. 한번 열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드시고 조금 내려주시고 이제 날개짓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오늘 이 팔하고 등하고 막 엄청 근육 많이 썼죠? 이번에는 팔 근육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 돌리기. 손을 어깨에 대주시고 크게 열 바퀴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반대 방향으로 열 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번에는 이 팔, 한쪽 팔을 왼쪽으로 쭉 해주시고 반대쪽 팔로 여기 팔꿈치 쪽을 쭉 눌러주시고 여기 시선은 우리 팔 반대쪽으로 쭉 돌려주세요. 십 초 진행하도록 할게요. 쭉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팔. 반대팔도 쭉 하고 반대손으로 팔꿈치 쭉 눌러주시고 시선은 이번엔 반대로 꾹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 숨쉬기 십 초 크게 들이먹었다가 내뱉는 열 번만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녕하세요. 주연쌤이에요. 다음 운동은 sliding forearm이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이렇게 손바닥과 팔을 맞대어 주시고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운동이에요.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딱 맞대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 운동입니다. 이때 포인트는 여기 팔꿈치가 벌어지면 안 되고 붙이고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열 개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다 해줬고 다음 운동은 swimming 포즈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손을 앞으로 뻗었다가 주먹을 쥐면서 등에 힘을 주는 운동이에요. 손은 이렇게 앞으로 뻗고 주먹을 쥐면서 천천히 등에 힘을 주면 됩니다. 이렇게 열 개 똑같이 해볼게요. 앞에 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안녕하세요. 세린쌤이에요. 저희 오늘 앉아서 하는 운동 두 가지 동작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 동작은 팔을 우리 알통 자랑할 때처럼 이렇게 들어주세요. 구십 도가 되게 들어주시고 대신 주먹은 주먹 이 손가락이 앞을 보도록 손을 위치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팔꿈치 안쪽이 서로 맞닿도록 안으로 모아주시는데 이때 겨드랑이랑 가슴 쪽이 당기도록 힘을 꽉 주면서 모아주시는 게 일 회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열 번 해보도록 할게요. 팔 들고 팔꿈치 안쪽을 서로 모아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힘들다. 조금 풀어주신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동작 나가볼게요. 두 번째 동작은 옆에서 보여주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팔을 앞으로 나란히 쭉 바닥이랑 평행이 되도록 쭉 펴신 다음에 이제 이거를 뒤, 옆쪽으로, 뒤쪽으로 당겨줄 건데 이때 등을 조이면서 아, 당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슴 쪽으로 한번 당기고 다시 돌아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들어서 얼굴 한 턱 쪽으로, 턱 높이로 팔을 들어서 다시 당겨주세요. 그러고 이번에는 이마 높이에서 당길 거예요. 이렇게 가슴, 턱, 이마 높이에서 당기는 게 일 회예요. 그래서 이걸 총 십 회 해볼게요. 자, 팔 들어주시고 가슴부터 갈게요. 시작. 가슴, 턱, 이마. 한 번, 가슴, 턱, 이마. 둘, 가슴, 턱, 이마. 셋, 가슴, 턱, 이마. 넷, 가슴, 턱, 이마. 다섯, 등이 당겨야 돼요. 가슴, 턱, 이마. 여섯, 가슴, 턱, 이마. 일곱, 가슴, 턱, 이마. 여덟, 가슴, 턱, 이마에서 아홉, 거의 다 왔다. 가슴, 턱, 이마. 자, 열 번 다 했어요. 우! 진짜 힘든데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셨어요. 자, 다음에 용섭쌤이 하시는 거 같이 따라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용섭쌤입니다. 어, 지금까지 상체 운동을 진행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저와 약 일 분 동안 상체 스트레칭 간단하게 앉아서 진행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이쪽 팔 부분 스트레칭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팔부터 진행할게요. 오른팔을 이렇게 굽혀주시고 이쪽 팔꿈치를 반대손, 반대손으로 잡아준 다음에 왼쪽, 오른팔을 할 때는 왼쪽 귀 뒤쪽으로 쭉 밀어준다고 생각하고 쭉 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왼팔 진행해 보겠습니다. 왼팔도 똑같이 이렇게 굽혀주시고 오른손으로 잡고 이번엔 오른손, 오른쪽 귀 뒤쪽으로 팔을 보낸다고 생각하고 쭉 보내줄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으로는 이제 어, 여기 상체 위쪽 전반적으로 한번 쭉 풀어줄게요. 손을 위로 쭉 뻗어주세요. 이렇게 깍지를 끼고 위로 쭉 뻗어서 이 상태로 오 초간 유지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으로는 이 깍지 낀 그 상태로 앞으로 허리는 약간 뒤로 빼주면서 쭉 뻗어줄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으로는 목 스트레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깍지를 끼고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쫙 펴주세요. 그리고 목에다가 이 엄지손가락을 두고 하늘, 하늘 천장을 바라보다듯이 쭉 올려줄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똑같이 깍지 낀 상태로 이번엔 뒤통수를 잡아주고 아래를 보는 느낌으로 쭉 당겨줄게요. 힘은 호흡을 내뱉으면서 진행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한번 진행해 볼게요. 왼쪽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오른쪽 머리를 잡고 쭉 당겨줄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이번엔 오른손으로 왼쪽 옆통수를 잡고 쭉 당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상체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진행해봤는데요. 어, 이번 이십일 주차까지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십이 주차 수업은 어, 실시간 동영상, 실시간 강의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강의에서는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이십일 주 동안 했던 여러 동작들 그리고 또 스트레칭들을 같이 한번 복습해, 복습해보는 활동을 할 겁니다.
어, 지금까지 따라온, 따라오시느라 열심히 수고하셨고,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